진정한 율법 준수의 삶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생명의 샘과 같았다. 예수님도 그 율법의 소중함을 인정하셨다. 그러나 율법을 완전히 행하는 사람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사수하고자 예수님께서 율법을 무시하고 성전을 모독했다는 죄목을 씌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다. 그들은 율법의 본질을 몰랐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주신 복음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다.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러 오신 것이다. 예수님은 율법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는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다. 율법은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시내산에 올라가서 여러 날 소식이 없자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며 춤추며 경배하였다. 하나님께서는 극도로 타락한 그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주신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극한 상황에서 주신 율법으로 인간을 구원하려고 주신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율법으로 구원받은 자는 하나라도 있을 수가 없다. 모세의 율법은 구속사를 이루셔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초등학문에 불과하다. 율법은 구원의 수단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죄성을 보여주고 그런 다음 그들을 은혜로운 구원을 얻도록 하나님께 인도하기 위해 주어진 것이다. 율법을 주고 분은 하나님이시다. 따라서 율법은 본래 옳고 선한 것이다. 하지만 율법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아주 많고 복잡한 하라, 하지 말라의 목록으로 변질되고 말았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력 잃은 율법을 경고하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정신을 더욱 승화시키셔서 완전한 도덕법을 제시하셨다는 점에서 율법을 완성하셨다. 따라서 율법과 복음은 부정과 폐지 그리고 대치된 관계가 아니라 긍정과 완성 발전의 관계임을 알 수 있다.
이런 관계를 비유하여 성경을 양자의 관계를 그림자와 실체 그리고 초등교사와 참선생의 관계로 묘사하고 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였다. 예수님은 순백하고 아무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 그러나 율법을 범한 죄인들을 위한 대속물로 값없이 죽으셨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니라 율법의 엄격한 요구를 준수 완전케 하신 것이다. 따라서 복음은 율법을 폐하지 않고 높이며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통해서 어떻게 율법의 요구가 완전히 충족되었을 보여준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은혜 아래 있다.